오는 7월 9일 UFC 290에서 야이르 로드리게즈와의 페더급 통합 타이틀전이 확정된 볼카노프스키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각오를 드러냈습니다. 사람들은 내가 왜 이걸 하는지 혹은 뭘 하고 있는지 물어보곤 해. 페더급에 머물 거냐, 라이트급에 머물 거냐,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되냐 등등. 오피셜이야. 야이르와 내가 UFC 290 International Fight Week에서 붙게 될 거야. 이 카드의 대진이 완전 장난 아니야. 이런 카드에서 싸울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기뻐. main eventer까지 하게 된 것도 그렇고 얼마나 멋진 일이야. 난 자주 싸우고 싶었어. UFC가 마카체프와의 경기 후에 다음 rematch까지 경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싶은지 아님 페더급으로 돌아가 싸우고 싶은지 물었는데 난 기다리고 싶지 않다고 대답했어. 왜냐면 UFC가 연말까지 rematch가 열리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얘기했었거든. 정확히 언제 열리는지 알 수는 없지만 빠른 시일 내에 열리지는 않을 것 같았어. 그래서 안 기다려 라고 대답한 거야. 차라리 페더급에서 먼저 싸운 후에 연말이 됐든 언제가 됐든 마카체프와의 rematch를 하는 거지. 항상 바쁘게 싸우고 싶다고 얘기했었잖아. 거짓말이 아니었어. 이건 그 증거고. 라이트급 벨트를 차지하게 되면 두 체급을 바쁘게 왔다 갔다 할 거야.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묻는데 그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볼카노프스키는 태권도 베이스 MMA 파이터인 야이르의 독특한 스타일을 대비하기 위해 칼 반룬이라는 ITF 태권도 챔피언 출신의 킥 스페셜리스트와 훈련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. 아데산야의 훈련 장면에 자주 등장하는 코치인데요. 이번에 야이르 맞춤으로 볼카노프스키에게 중요한 훈련 파트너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 과연 두 선수의 경기가 어떻게 될지 기대됩니다. 또한 UFC 웰터급 타이틀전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콜비 코빙턴이 MMA 파이팅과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리온과의 경기는 8월이 되길 바라고 있어. 걘 7월에 자기 홈인 런던에서의 경기를 거절했어. 슬픈 일이지. 왜냐면 런던 사람들은 정말 열정적인 팬들이고 pay-per-view 경기를 볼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야. 파이트 나이트 경기가 잡혀있긴 하지만 그래도 영국 팬들이 웰터급 타이틀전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리온이 박탈해버린 거야. 걘 자기 런던 사람들을 좋아하지도 않아. 오히려 싫어하지. 슬픈 일이야. 왜냐면 영국 사람들은 정말 멋지고 지금까지 내가 본 가장 열성적인 팬들이거든. 이젠 미국 땅을 밟게 됐는데 이제 걘 이곳에 콘 윌리스처럼 와서 항복하는 거지. 요크타운에서 그랬던 것처럼. 7월에 영국에서 경기가 열리지 않은 걸 탓할 사람은 딱 한 명이야. 낮은 IQ 리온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리온을 이기게 되면 마카체프와의 경기를 할 수 있다고 보냐 질문에는 과거 백스테이지에서 마카체프와의 경기에 관한 대화도 있었어. 근데 내가 라이트급 체중을 맞출 수 있다면이라는 조건이 있었어. 왜냐면 나 웰터급에서 큰 선수가 아니니까. 난 보통 15파운드 정도만 빼. 최대 20파운드야. 완전 과식을 했을 경우에 말이야. 아마 마카체프와 나는 평체가 똑같을 거야. 걔 몸무게 깡패야. 라이트급에서 유리함을 가져가려고 그만큼의 체중을 빼는 거야. 왜냐면 라이트급엔 레슬러가 없거든. 자기를 곤란에 빠뜨릴 사람이 없는 거야. 걔 아빠 하빕이 차지했던 체급이기 때문에 자기도 거기 있고 싶어 하는 거지. 하빕이 웰터급에 올라오지 않은 이유가 있어. 바로 킹 콜비가 이곳에 있거든. 내가 레슬링을 방어해낸 후에 걔가 포기할 때까지 얼굴에 주먹을 꽂을 거란 걸 알았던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마이크 페리가 bare knuckle로 넘어간 후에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질문에는 누구? 누구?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? UFC에서 활동했었나? 아, 예전에? 근데 왜 지금은 UFC에 없는 거야? 모르겠다고?
loser라서가 아니라 코가 여러 번 박살나고 KO당하고 탭치고 다방면으로 쳐맞아서가 아니라 지금 왜 인디언 보호구역에서 싸우는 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? 우린 지금 세계 최고의 단체인 UFC에 대해서 얘기하러 온 거지 허접들에 대해서 얘기하러 온 게 아니잖아. 제대로 된 진짜 질문을 해봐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전에 너는 아데산야와의 경기에 대해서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 아데산야가 라이로 월장하기 전에 미들급으로 월장해 아데산야와 붙는 걸 여전히 주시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당연하지. 엄청난 huge fight가 될 것 같고 그 matchup이 마음에 들어. 아데산야가 날 버텨낼 거라 생각하지 않아. Takedown 후에 내가 계속해서 패버린 후에 옥타곤에서 박살내버릴 것 같아. 걘 cardio king을 상대하지 못해. 침대에서 추가적인 cardio 훈련도 하고 있거든. 걘 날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어. 챔피언 대 챔피언, 미국 대 뉴질랜드 출신이건 어디 출신이건 간에 한번 해보자고. 근데 걔가 나같이 계속해서 따라잡고 압박하는 high level의 레슬러와 싸우고 싶어하지 않을 거라고 봐. 난 takedown을 한 번이 아니라 5,000번을 할 거거든. 걔와 싸우고 싶고 UFC가 원한다면 난 company man이기 때문에 언제든 오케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이틀 전 8월에 열릴 제이크 폴과 네이트 디아즈의 복싱 경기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. 제이크 폴 아래에서 일하는 베러미디어의 데릭이라는 사람이 네이트 디아즈를 자극하는 질문을 했습니다. 질문 내용은 네이트, 난 사실 복서고 undercard에 들어가려고 애쓰고 있거든? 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내가 네 형 닉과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해? 닉이 너랑 비슷한 스타일이라면 내가 패버릴 것 같은데 라고 얘기했고, 이에 네이트는 황당하다는 표정을 짓더니 그딴 소리를 하고 거리를 돌아다닐 거냐? 내 친구들이 다 지금 너 쳐다보고 있는 거 안 보이냐? 지금 꽤 불안하네. 멍청한 소리였어. 너 이름이 뭐야? 베러미디어의 데릭이야. 데릭 베러미디어. X나 멍청한 새끼. 뭐냐? 넌 좀 처맞을 필요가 있겠다. 이에 제이크 폴은 쟤 내 회사에서 일하는데 잘라버릴게. 미안해 네이트 라고 얘기했습니다. 정황상 제이크 폴이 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. 이후 데릭이 자신의 SNS에 사과 영상을 올렸습니다. 한번 보시죠.
All right, I would like to apologize for the question that I asked at the Jake Paul and Nate Diaz press conference. I would especially like to apologize to my boss, Jake Paul, and I definitely want to apologize to Nate Diaz. Nate, please don't hurt me, but if you do, I definitely deserve it. Having said all of this, Nick Diaz, the contract's been sent. And Drake, I see you calling me out on your Instagram story saying I'm what's wrong with this generation. Well, if you got a problem, then see me in the goddamn ring, Drizzy.
UFC 데이나화이트 대표가 며칠 전 교통사고로 사망한 한 여성 파이터를 추모했습니다. 자신의 인스타에 다음과 같은 사진과 함께 이 여성은 얼마 전 교통사고로 사망한 21살의 아마추어 MMA 파이터야. 5월 20일에 경기가 잡혀 있었고 태국에서의 훈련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상황이었어. 그녀의 어머니가 일기장을 발견했는데 일기장 끝에 데이나 화이트는 내 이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쓰곤 했다더라고. 가슴이 너무 아프다. 그녀와 그녀의 가족 그리고 친구에게 애도를 표할게. 샬리 립, 네 이름을 알고 있다. 편히 쉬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